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지난 11월 1일 수요일 롯데자이언츠 소속의 상무 3인방이 전역 신고를 알렸는데요. 해당 선수는 우완투수 정우준, 좌완투수 송재영, 그리고 내야수 나승엽 선수 이상 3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학수고대하던 전역을 뒤로하고 이 선수들은 휴식 없이 곧장 상동으로 이동하게 되었는데요. 마무리 캠프가 한창인 11월 3일 금요일에 곧장 합류해서 팀에서도 인사를 나누고 훈련에 돌입하게 되었는데, 특히 수장 김태형 감독은 5억 원의 계약금을 받은 유망주 나승엽 선수에 대해 직접 보고 차기 시즌에 대한 활용도를 어느 정도 가닥을 잡겠다라고 하는 청사진을 사전에 언급을 한 바 있었습니다. 사실 나승엽 선수는 상무로 군복무를 하는 경기 일정 대부분을 어깨 보호차 입대 전 메인 포지션인 3루수가 아닌 1루수로 안착을 하게 됐는데요. 이런 부분은 롯데 기존 레귤러 멤버 중에서도 아직까지 포지션에 대한 가닥을 잡지 못하고 있는 한동희 선수와 어느 정도 또 겹치는 부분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나승엽이 됐든 한동희가 됐든 이번 마무리 캠프에서 김태형 감독은 타격은 타격대로 점검하고 더욱 깊이 있게 보는 부분은 핫코너 3루수로서 설 수 있는 더욱 수비로 계산이 깔릴 수 있는 선수가 누군지부터 직접 눈으로 보고 싶다라고 하는 해석도 가능할 수 있겠는데요. 다시 돌아와 나승엽 선수의 경우 어느덧 프로 4년차에 접어드는 선수에 앞서 말씀을 드린 수비에 대해 어느 정도는 물음표가 생길 수 있는 자원이지만 역시 타격에서는 퓨처스에서 입단 후 3년간 3할이 넘어가는 타율과 0.8을 넘어 0.9에 근접한 OPS 등을 고려해본다라고 하면 최소한 타격에서만큼은 2군 무대에서는 검증이 끝났고 이제는 1군 기회를 받을 때가 시기적절하지 않을런지 구단에서도 고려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밖에 우완투수 정우준 선수의 경우 올 시즌 상무에서 셋업맨과 임시 마무리까지 들어갈 정도로 확실한 구위를 보여줬던 선수가 되겠는데요. 최고구속 148km의 강력한 속구를 기반으로 하는 결정구의 splitter, 그리고 KBO 리그에서 강한 좌타자들이 유행처럼 번져있는 라인업을 고려해서 적재적소에 써먹을 수 있는 서클 체인지업까지 완성도를 높이며 필승조와 추격조 간의 전력 편차가 극심한 롯데 불펜 입장을 고려해본다라고 하면 또 상당한 활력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특히 쓰리쿼터 중심으로 회전축이 팽이가 돌듯 강하게 돌면서 때리는 릴리즈 포인트로 인해 볼의 무브먼트가 살아있는 점 역시 정우준 선수의 큰 강점으로도 손꼽을 수 있겠습니다. 끝으로 좌완투수 송재영 선수의 경우는 데뷔 때부터 좌완풀이 약한 롯데 입장에서 상당부 1군 무대에서도 기회를 줬던 전력이 되겠는데요. 당시 패스트볼 외에도 슬라이더와 splitter, 커브의 체인지업까지 다양한 구종이 구사가 가능한 팔색조적인 피칭을 구사하는 송재영 선수였지만 140km가 채 되지 않는 138km의 패스트볼 평속으로 인해 데뷔 시즌이었던 2021년도 당시 1군 무대 레벨에서는 그 좋았던 변화구가 잘 살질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상무에서 최대 숙제로 구속 증가 부분을 많이들 거론하셨던 걸로도 저도 기억을 하는데요. 이 부분을 의식했던 부분인지 상무에서는 오히려 구위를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는 탈삼진비가 높아진 것을 대비 최초 좋았던 제구력이 또 나빠진 점이 눈에 들어옵니다만 실전 무대를 논할 수 있는 전체적인 샘플도 부족했기 때문에 과연 이 송재영 선수가 상무에서 시간을 어떤 진화를 거듭했을지 어찌 보면 가장 궁금한 대목이 되기도 하겠습니다. 자, 그러나 여전히 구종이 다양한 좌완 투수라고 하는 점에서 구속증대와 제구력 회복 난제를 일정부 극복을 한다라고 하면 과연 어디까지 올라설지 모르는 매력 높은 자원으로도 볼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약 2주 뒤인 11월 16일에는 명품 포크볼러 박진형 선수 역시 사회복무요원 소집 해제가 되는 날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몸 상태로 팀에 복귀하게 될런지 또 상당한 귀추가 주목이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전히 뜨거운 거인군단의 스토브리그 계속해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그럼 또 다른 영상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